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?
나는 그걸 경험하지 못했어.
그 사진이 어떻게 찍혀야 하는지 이런 거. 나중에 제출할 때 어떤 사진을 제출하라 뭐 이런 거. 그래서 아마 그 다섯 명 빼고 운동장 다섯 명 빼고 더 있으면 빨리 오라고 해줘. 음료도 음료도 챙겼어? 좋습니다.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바빠서 영상도 못 찍었어. 홀딱 먹고 가보겠습니다. 세 시간 let's go.
여러 가지 하면서 잠깐 처리 좀 하려고 볼게.
이거 인스타 스토리 올려.
더 많이 주워오는 팀이 일 점을 받게 될 거예요. 이거 누가 더 많이 주워왔냐 누가 시고, 그리고 우리 이 다음에 나올 협찬 포스트.
아, 열심히 뛰어! 열심히 뛰어!
기억은 안 나요.
<laughs> 기, 기분이 구독.
뭐 다섯 장씩 해야 되나?
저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
열세 장, 열세 장씩 하면 될 것 같아요.
한, 한 일, 음,
열세 장이요?
네.
열세 장.
아, 아,
오!
끝났어.
잘하시네요. <laughs>
어, 오.
오.
<laughs>
저 너무 이렇게 열심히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저부터인가요?
네.
네. 자, 여기가 이겼는데? 제가 일로.
그렇죠.
합쳐, 합쳐.
가장 많이 딴 사람 누구예요?
처리팀?
서리팀이요.
처리팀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좋은 게임이었습니다.
네.
좋은... 안녕. <laughs> 하우스 파티 예, 재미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와.
예. <laughs> 제로 젤리 엄청 맛있다. 많이 넘어요. <laughs> 잠깐만. 감사합니다.
네.
책을 안 해봤어.
유아 잘한다! <laughs> 자, 영, 잘한다! 수빈 분반! 수빈 분반 당겨, 당겨! 누워, 누워! 고생했어요. <laughs> 여러분이 이제 제일 많이 쉴 수 있어. 고생했어요. 고생했어. 와!
가지고 빨리 찾고 이제 이제 정답을 이제 이게 맞는 것 같다 하면 그냥 그걸 바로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시간 단축에 매우 효과적이고 mainly about. 그러면은 listening 같은 경우에는 종이랑 연필이 주어져요. 필기를 하셔야 합니다. 가 정말 중요하겠죠? 하고 이거 멍 때리면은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. 하고 실제로 한국에서 이제 원래 코로나 시절 때에는 토플 Home Edition이 있었어요. 집에서 볼 수 있는 토플 시험. 근데 요즘은 그런 토플 Home Edition은 교환이나 이렇게 인턴십 지원할 때 받아주지 않아요. 그래서 토플 시험 센터를 가야겠죠. 그럼 한 방에.
찍어야지, 찍어야지. 이건 남겨야지.
구독자 십만 명을.
미쳤다. 너무 귀엽다, 이거. 근데 이거 현준이가 그린 거야?
어이?
우와.
아, 지금 없어요? 아, 저희 원래, 원래 안 주는데.
안녕하세요. 아, 복장만 보면 우리 지금 삼월 초야, 삼월 초. <laughs> 삼월 중순입니다. 아, 감사해요. 오랜만에. 우리 저번 간식 행사 때도 했었는데.
음. 구 간행 담당자, 구 룸메, 씨디엠.
코룸메. 오랜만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
못 지냈어요.
어. 내가 없어서?
수빈이가 없는데!
<laughs>
너 잘 지내!
네, 그렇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윤선 씨 안녕. <laughs> 아, 웃겨. 와, 이게 다 무슨 간식이죠?
원튼하우스 분반대항전 우승자 간식이죠.
맞아요. <laughs> 수빈 분반이 일 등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오. 그래서 대박, 반반 모짜도 너무 맛있겠는데?
이렇게 반반 모짜.
얘가 가래? 음, 음,
이거 설 똑같은 똑같은 거야?
음, 대박. 이거 완전 재밌다.
응. 근데 얘는 설탕 있는 거 얘는 없는 거.
가래떡, 체다, 반반 모짜인데 반반 모짜랑 체다에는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리고 설탕 안 뿌려진 거 뿌려진 것도 나눠 있어서 원하는 거 골라.
유튜브인가요?
어, 맞아요. 인사해 주실래요? 안녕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친절하신 알에이쌤이에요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안녕. 나도 사랑해. 기말까지 파이팅해서 채워봅시다.
두 개는 소시지가 있고 반반 모짜에도 소시지가 있나?
네. 파이팅. 안녕히 계세요.
반반 모짜에 소시지가 있어.